죽는다고?
죽을 텐데 그럼? 자살을 한다고?
어.
오른쪽에 둘이다.
오른쪽에 방금
펜스에 둘.
하나 뭐만.
오야, 나 살았어.
숨어가지고
서로 벽, 벽 끼고 발소리 들으면서 샷건으로 벽, 벽에 뽀뽀 존나 할 거 아니야.
한 팀 온다.
네, 지금 하나 들어갔다.
구스링 아밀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야, 치즈 앞에.
도망차 삼 번 집 들어감.
형님 새로운 outro 춤으로 제로투 어떠신거요?
총 먹고 치즈 네가 보는데? 에이케이?
괜찮은 것 같은데 키키을.
엠 이구나. 야, 좋됐다.
집안의 기절.
이 번.
집 하나 집 안에
이 번 집 하나.
더 있어?
피일이다. 어. 케이트 쏘는데.
이 번 집 하나.
잡았어.
끝.
어, 네 번만 안 되나?
더 오지 않았어.
한 팀 더 있어.
와, 뭐야, 깜짝이야. 아, 씨발. 밖에 찍는다, 자기야. 나이스. 업어줘, 제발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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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왼쪽 왼쪽 왼쪽도 들어왔다.
기절시킴.
하나 더. 이 번.
왼쪽 쏘던 거?
음, 소동 기절.
아, 씨발.
기절 삼 번에 있거든. 삼 번 한번 작업으로 가봐.
노동당하는 애님 육 개월
이제 갈래?
아.
구독 감사합니다.
삼 번 기절이야?
벌써 들린다.
사 번.
야, 살렸다, 살렸다. 조용. 아, 씨.
어, 각 개구대기다 이거.
바로 코앞에 있다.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얘 수류탄 간다.
폭 들어왔다 이거. 아, 이거 빨리 안 오면 못 살리는데? 이거 입구만 봐주면 돼.
빨리 와, 빨리.
왔어, 왔어, 왔어.
오른쪽 입구만 봐줘.
오른쪽 하나, 야, 왼쪽 하나 간다.
오른쪽 내가 본 중.
왼쪽 봐줄게. 내 앞에.
오른쪽 개피. 총갈 중.
내 앞에 하나.
나 힐템 없다.
이 계속 봐줘.
와, 씨발.
쟤도 two stack이야. 절로 간다. 정원아, 뒤로 빼봐.
내, 내 집 뒤.
에이, 못 잡았다.
아니, 씨발.
아! 개새끼.
머리 때렸다.
어, 오른쪽 보는 중 난.
음. 얘 기절이고. 살려 가고 싶지.
왼쪽으로 가겠다 얘도.
뛴다. 붙었다, 이미 집 뒤에.
와, 씨.
잡았어.
오케이, 나 이제 누우면 억 소리 난다.
자, 복귀전 갔다 오면은 그거 소개해야 되는데. 복귀전 올래?
그건 싫어.
<laughs> 왜? 우리 주가 센터 잘 먹어놓으면 좋지.
아니 아니, 히즈 옆에서 잘 보필할게 얘들아. 잘 갔다 와.
육 분 남았어. 고민 좀 해봐.
아니, 잘 갔다 와 얘들아.
고민, 고민 좀 해, 고민 좀 해.
고민 고민 끝. 고민 끝. 잘 갔다 와. 해봐야겠다.
와, 포토 있다.
어, 포터 있으면 애들 거 파츠 같은 거 다 주워가야겠다.
오케이.
준비됐어 이제? 우리 거의 황금 고블린이다.
시가네. 개맛인데 이거. <laughs> 육백까지 넣어놨다.
그거 터지면 사라진다. 참고로.
알겠다. 복귀 전 잘하고 와라.
오케이. 살아서 보자. 자.
맞아, 브레이크는 쓰레기인 거 확인했었어.
거의, 거의 그 브레이크 패드가 없어, 그거.
이야 이야 이야.
어. 어.
야, 이거 많이 들어가 있어서 차가 안 쓴다.
<laughs> 아, 이거 무겁다 이거.
야, 내가 차 원래 잘 세우는데?
거기, 거기 핑 좀 찍어놔줘.
야, 희주야, 저거 포니 들고 오자.
여기 있다. 어.
걱정하지 마.
전불 좀.
까꿍. 호이 토이.
씨포 있냐?
오! 와, 씨! 와, 개새끼야. 이 씨발놈아. 이 새끼가 씨발.
야.
어.
야, 오 초 동안 씨발 개새끼야를 몇 번 얘기하는 거야?
릴리 칠십칠님 에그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.
어, 회가 감사합니다.
오, 씨발.
와, 진짜 완전 또라이 새끼네 이거.
어. 이러고 있어. 너 어떻게 이걸 파밍을 하라는 거야? 나 파밍 안 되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파밍 파밍 안 되는 줄 알았는데.
와, 와, 쌌으면 죽었다 이거. 형 삼 번 삼 번 삼 번.
나 안 걸렸어 걔한테. 너 걸렸어?
아니 안 걸렸어.
저
잡자고 말자고.
다가오면 죽여버리게. 난 내 영역으로 들어오면 죽일 거야.
오케이. 오케이. 나도 내 영역 뺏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나 야생동물이거든.
가졌어요?
거자이.
후. 머리 안 때렸다
오토바이 탔다.
오토바이 탔는데?
진짜.
여기, 여기 삼 번에 있다 나.
야, 일 번.
걔도 와, 걔 피일이다. 완전 도로가 쪽으로 뛰어내려갔거든?
공수 공수부대 가는 중.
어, 수류탄.
어, 수류탄 튀겼어.
내가 어쩌다 보니까 머리 맞은 거야.
야, 여기 일 번에 붙어있으니까 주머니 채워.
걔네 어딨어?
삼 번에 있다 형.
내 앞에.
어?
내가 보는 방향.
뒤잡아 뒤끝 잡아줌 일단.
뒷각 잡아줌. 아니 나 바로 정면으로 뛰어가줌.
엥? 왜?
야, 일 번에 하나, 일 번 하나. 일 번 하나 더. 그리고 내 앞에.
형 앞에 잡았고.
능선 있는 거야 능선?
일 번, 일 번.
아, 저 미니 한 대.
미니, 미니 보인다.
일 번 나무 뒤.
끝내줄게. 따라가는 중.
도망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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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도망간다. 아! 쏜다 쏜다 개새끼. 아, 집에서.
야, 쟤네 왜 저로 떨어져? 미친 새끼들.
<laughs> 맞아 그거?
그 바로 앞에 나무.
야, 공수부대.
미쳤다.
이야, 씨.
이야, 이거 포터랑 사람 시체까지 다 구해놨다.
이네.
그 씨포는? 갖고 왔어?
없다.
아니 지... 없어 이자라.
오케이, 입에 손질할게요.
하.
자,
더 먹어.
뭐 좀 있어? 우리 파밍 다 하게 되는데 시체 먹고.
파밍 좀 더 맛있을 것 같긴 해.
야, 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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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.
다 있는데.
어디, 어디, 어디?
왜 왜 왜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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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워 가까워. 삼 번?
가자 가자 가자.
돼지야 돼지?
어, 사운드 사운드.
어, 쟤네부터 잡아야겠는데?
집에 다른 팀 있을 텐데.
야 멀리 저 멀리 또 저 멀리 더 떨어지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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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운전 좀 아, 아, 이제
집에 집에 또 다른 팀 있을게요. 오토바이도 뒤에. 삼 번 나무에서 쳐다본다 거기 위에.
삼 번 나무?
어.
아,
오른쪽 감아줄게.
양각 될 때 삼 번?
야, 오른쪽.
그 베릴 그거 내가 말하는 베릴.
머리 때렸어, 머리 때렸어. 일 번.
걔 바사.
얘는 끝났고.
뒤 조심 뒤 조심.
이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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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.
일 번 나무잖아.
야, 보고 먹고 이번에서 능선하래. 그죠? 이번 바위로 간다. 니 앞에 바위.
야, 빠졌나 본데.
오토바이 탔다. 어딜 갈라고 씨. 불 타고 집 간다. 어딜 가게 잘 가. 떨궈졌다.
바위 쪽에 사람 있는데? 사 번?
사 번? 그건 모르겠고.
집인.
어그 그거 맛있다.
씨포 씨포. 씨포 한 개쯤 있겠지?
어그 하나 더 있다 여기.
씨포다!
그러다는 못 참지.
씨포다. 썩.
어그 어딨어?
어그 써겠다. 어그 존나 많아 여기.
얘야.
나 어, 나 어.
썩 씨포 됐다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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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대 봤다 이제.
어그 어딨어? 어그 어그 핑 찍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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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 이 번 내 앞에 거. 내 바로 쳐다보는 방향. 연마핀 쪽에 있어요. 연마핀 쪽에. 딱 그 지금 방금 연마 펴지는 쪽 이 번. 우리 쪽 우리 쪽 말고.
씨포다. 제발 제발 집 서, 집 서클 여기 이 집 삼 번 집 서클 껴라.
오토바이 한 대 더 있긴 해.
다음 선에 제발.
안 꼈는데?
와.
야, 이따
야, 씨포다.
아! 장놈 새끼가.
와, 씨포 두 개 있어.
십오 두 개야?
어.
이야. 하나하나씩 붙이면 재밌겠노.
야 진짜 저 일 번 집 중앙 될 수도 있겠는데?
야, 진짜 제발 한 번만 더 껴라. 아니 지금 가서 있으라.
뭐라고?
있으라는 거야 있으라.
지금 가서 있어라 제발. 우리 여기 아까 삼 번 가서 한번 볼까 저기?
있으라.
오케이 오케이 가서 보자.
누웠어?
희주야.
<laughs> 내가 할 거야 이번엔. 씨. 내 씨포로 할 거야.
야, 야,
씨. 씨, 안 되면 저리가 내 걸로 달 거라고.
어, 야 해우소 씨발. 해우소.
같이 가자.
달지 마.
네가 먼저 달아.
달지 말라고. <laughs> 아 그럼 죽어. 하나만 달아야 돼.
어.
아 죽잖아 이거.
어, 두 개 달아.
아이씨. 담벼락.
아, 죽나? 아, 네가 죽는구나.
언제 언제 하는 거야 대체?
내가 죽는다고.
어?
아, 해?
안 죽었어. 이미 죽었잖아 우리.
안해 씨발. 빨리 퇴근하면 오늘.
안 할 거야? 내가 한다 그러면?
할 거 빨리 해!
내가 할게 내가 할게.
이 남놈 새끼들아.
제세동기 줄게.
승호이
간다.
저 같은 씨발.
화났잖아.
어?
갖고 가 이거.
아니, 나 그냥 갈 건데?
뭐라고?
이거 안 들고 간다고? 제세동기?
응.
죽는다고?
죽을 텐데 그럼? 자살을 한다고?
어.
오른쪽에 둘이다.
오른쪽에서 다 보여.
펜스에 둘.
하나 뭐만.
<laughs>
어, 야, 나 살았어.
쟤들 아, 아, 어, 뭐야 나 어디서 맞았어?
야 담벼락.
야, 사 번 살린다. 사 번 살린다.
사 번?
어.
나 일단 희주 살림.
내 앞에, 내 앞에. 오케이.
다 죽지 않았을까?
그래 내 제세동기 들고 가랬잖아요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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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남았었어.
하나 살아있어.
그럼 살았을 거 아니야.
희주야 좀만 기다려봐.
아.
걔 그 한 대 맞아갖고 뛰어야 되거든.
<laughs> 어 뭐야 잘 쏘네. 기분 나쁜 거보다. 네. 똑같은데 어 뭐야 확킬 찍혔네?
야 근데
오이 뭐야 제세동기 제 제세동기다.
무서워.
확킬 찍혔어 나머지 다.
쟤 라스트야?
아 알았어 알았어. 세 명 확킬 찍혔다고.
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 차 없어 희주야. 저 가야 돼 집에.
뭐야 저 바위는 네 명?
뭐야?
어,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
아 내 건데. 아니 씨발.
<laughs>
아니 씨발. 희주야 형 엎드려 나. 아!
아 뭐야! 아니 어디 갔어요?
아!
아니 뭐야!
바로 손 때리는 거 진짜 존나 역겨워.
아니, 아, 나 어부바 어부바 했는데.
와 동료의식 진짜.
아니 어부바 했는데 나. 아 뭐야?
이제 뭐 했는데?
희주 나 살리다가 한 대 맞아갖고 나 손 떼갖고 나 죽었어.
아니 어부바하고 그 연방에 널라 했지.
오케이 담배 피고.
맛있다.
오.
하, 하, 하.
왼쪽에 다 죽은 듯? 쟤들?
다 돌아가셨네.
다 죽어.
뭔가 나왔나?
똥간에서 딜량 야무지게 본다. 십육 소래. 마음속으로 세.
가야 돼 이제.
굴려.
가버려! 제발! 아우, 이게 안 죽어?
가비.
살짝 살짝 짧은 것 같은데.
없는 건가?
오.
어, 어, 아, 어, 어, 딱, 어, 딱 됐을 것 같은데?
살짝 짧았나? 그니까
조금 짧았을 듯?
날린 거, 날라서 도망간 거 아니야, 저 뒤로?
어디 도망갔나?
제우스랑 같은 팀이었을 수도 있어, 얘들. Good day만 죽여줄래? Bad day로 만들어버려.
아유, 깜짝이야! 뭐 계시?
Nice bad day. Bad day가 아니었구나.
이 위에
Day가
Good 어 good 어게이.
하나랑. 어, 깜짝이야.
추억이었네.
왜 이렇게 잘 써?
네, 나 초탄을 맞았어, 야.
어, 죽었다.
이 대일 보여주나?
아, 미니구나. 나 시카고인 줄 알고 씨 쫄았네.
옆에 오토바이 있다잉?
밖에 터진 거 아니야?
몰라.
찌에! 아, 터졌다.
터졌네.
어, 언제 여기까지 왔어? 그 베릴인데?
오.
잘 쏘는 스크스.
야미.